아, 근데 진짜 지은아. 아, 근데 같이 가니까 좋다. 아, 진짜 지방 강연은 워낙 많이 가니까 진짜 이렇게 멀리 갈 때는 지은이 같이 가니까 너무 좋다.
표현도 너무 잘해줘.
아니, 특히 지방 가는 강연 가면 뭐 하나 손이 더 있는 건데 그게 되게 편하다. 그래서 오빠가 KTX 타고 비행기 탈 때는 내가 마음이 너무 쓰이는 거야. 정신이 평소보다 더 없을 텐데 비행기 타고 막 이러면 막 가방에서 뭐 찾을 것도 많고 하잖아.
짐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지은이랑 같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지.
아우, CG 아저씨네.
진짜 다정하네.
힘들어?
사랑꾼일세.
힘들어?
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사실 <laughs> 아, 있으니까 약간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약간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지금 나가주실래요?
아, 진짜로 나갔어.
아, 표현이 힘들었다는 말이었구나. 오빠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감정을 다 언어로 표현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하루에도 사랑하는 감정이 뭐 10번, 20번 들 수 있잖아요. 그때마다 지은아, 사랑해 이렇게 해버리니까 제가 어! <laughs> 막 이런 반응만 하다가 미미어 들어가지고 <laughs> 잘 표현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네.
마사지 받아요? 옆에서 계속.
아, 너무 이상적인 삶.
이거 전동의자예요, 이거?
너무나 누구나 꿈꾸는 이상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.
지은이도 약간 부드러워졌나 보다.
맞아요.
닮아가네.
표현을 더 많이 하니까 사람이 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밝아지더라고요. 맞아. 마음에 있는 것들을 말로 표현.
아니, 혼자 뜨거운 거 드세요, 계속. 자켓을 벗어요, 자켓을. 자켓을 벗으라고.
저기 지난주에서 계절감이 아예 안 맞아.
지금 이거 TV 나올 때쯤 되면 사람들 반팔 입고 다녀요.
바캉스 시즌이야. 남띠나.
하절기인데.
근데 오빠는 이게 오빠가 그 일주일에 끝자락에 영상
응. 이렇게 손 차. 추워?
아니, 추운 게 아니라 손이 차네.
이거 기억이 안 나.
어머, 뭐야?
뭐 체했겠죠.
나는 지은이가 이렇게 운전할 때 이쁘더라.
푸하하.
좀 찍어놔야겠어.
친구들이 보면 내가 운전하는 거 처음에 봤을 때 진짜 약간
아, 좋겠다.
가당치도 않다는 웃음을 막 지었어요.
아니 이제 외모로 봤을 때 가당치도 않아요. 이런 햄토리가 무슨 운전이야 이런 느낌이야.
발도 안 닿고 막.
소리.
근데 진짜 예쁘다. 말이 안 된다.
죄송한데 울산 갈 때까지 계속 이러시네요.
좀 지치시죠?
그래서 왼쪽이에요.
왼쪽이에요?
네. 일로 가면 김포
싸운다, 싸운다. 이제 싸우겠다. 길 틀려서.
지은아 너무 사랑하긴 하는데 잘해줘.
빠지지 말라.
아니 근데 솔직히 이렇게 알콩달콩해도 싸운 적이 있죠?
이렇게 말하는데 싸울 수가 없어요.
근데 계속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둘이 이런 게 표현이 너무 잘 맞는 거죠.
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잘 맞냐.
아니 그러니까 둘을 제가 아니까 계속 방송 아닐 때도 물어봤어요. 솔직히 싸울 때 있지? 근데 너무 한참 생각을 하더라고.
와.
둘이 천생연분이네. 예뻐 예뻐.
너무 잘 만났어.
예뻐.